네, 춥습니다. 꽁꽁 언 것처럼 너무 추울 때 귀가 떨어져 나갈 것 같다라고 하죠. 지금이 그렇습니다. 칼바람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시각 서울에선 초속 2, 3m의 바람까지 불면서 체감 온도가 영하 10도 가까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오늘도 완전 무장하고 나오셔야겠습니다. 이번 한파가 절정에 달하고 있는데요. 현재 철원이 영하 13.9도, 서울 영하 9.2도, 대구도 영하 3.5도에 체감 온도는 더 낮습니다. 낮에 영상 기온을 회복하더라도 여전히 춥겠고요. 주말에야 누그러지겠습니다. 서해안에 치던 눈보라는 잦아들었는데요. 아침까지 제주에만 비나 눈이 더 이어지겠습니다. 오후부턴 서울 등 중부 내륙에 첫눈이 내릴 걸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특히 퇴근길 무렵 펑펑 쏟아지며 서울에 1에서 5cm, 경기 북동부와 강원 북부엔 최고 8cm의 폭설이 우려됩니다. 대설특보도 내려지겠고요. 눈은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눈 피해나 빙판길 사고 없도록 조심하시고요. 따뜻한 식사도 잘 챙기시고 건강 지킬 수 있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상암광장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